안녕하세요. 2024년 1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가소병으로 키우는 텃밭 작물, 그 중에서 마늘 이야기. 지난번에 제가 그 배추를 연재 형식으로 계속 당일 당일 제가 키우는 방법, 제가 하는 방법, 그리고 구독자님들의 그런 댓글에 대한 댓글 영상, 이런 것을 제가 올리면서 이제 따라하기 해보니까 편하더라. 또 그리고 처음으로 배추 심으신 분들 많이 배웠다. 또 따라하기 막상 농사 처음 지었는데도 따라하기 해보니까 농사가 잘 되었다. 뭐 이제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니까요. 제가 고맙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따라하게 하셔가지고 일단은 김장을 담을 수 있는 배추를 농사 지었다는 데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이 댓글로 이제 요 마늘이나 뭐 양파나 이런 또 겨울철 농사 관련된 그런 작물들도 좀 그 설명을 좀 해달라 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역시나 요렇게 그 마늘 연재 형식으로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작은 지식들이지만은 이렇게 영상을 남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각계전투식으로 구분 구분해서 설명드려야 되는 그런 것들이지만은 기본적으로 마늘 같으면 대략 한 6가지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이 정도는 알아야지, 그래야지 뭐 대농들처럼 아주 잘 짓는 마늘 농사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평균적인 그런 농사는 짓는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마늘 농사에 꼭 알아야 할 6가지, 이것만 알면 기본은 한다. 이런 말씀 드리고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비료입니다. 즉 적정 시비. 첫째가 즉 밑거름, 웃거름, 뭐 사종복비, 이런 거는 어떻게 언제 어떻게 주면 좋은가. 첫째. 다음 둘째, 퇴비입니다. 마늘은 어느 작목보다도 퇴비 요구도가 높다. 그래서 완숙 퇴비를 사용해야 되는데 퇴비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 그리고 세 번째, 파종 시기입니다. 그리고 간격, 파종 시기와 간격. 예를 들어서 간격은요, 이런 홍산마늘 같은 경우는 20cm 이상 간격 두면요 무조건 크게 나옵니다. 우리가 무가 25cm 이상 간격 두면 무조건 크게 나오듯이 이런 홍산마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은 텃밭은 또 면적이 좁으니까요, 적정 면적을 조금 더 그 면적에 그 간격을 줄이면서 그 줄인 면적에 우했던 마늘을 굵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이제 이렇게 연구하는 거죠. 터가 넓은 것 같으면 포기단 간격을 한 2cm 이상 넓게 두면 좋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 언제 파종하고 언제 그 간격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넷째, 마늘은 수분 요구도가 높습니다. 물만 잘 줘도 마늘은 잘 큰다. 물만 잘 줘도. 오늘도 어떤 분 댓글 올리셨던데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자기 물만 잘 줬더니 마늘만 잘 크더라. 그렇습니다. 마늘은 밑거름 잘 열심히 잘 해놓고 물론 토양 살충, 토양 살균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 고자리 파리가 없으니까요. 예, 그래 해가지고 물만 잘 줘도 일단 마늘은 기본은 합니다. 기본. 하지만은 배수가 불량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두둑을 만들 때도 두둑의 높이를 뭐 20cm 이상 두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일단 배수가 잘 돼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병해충 방제입니다. 제가 요 영상 앞에 영상 올린 게 마늘에 주로 생기는 그 병의 5가지, 그리고 충, 해충 피해 5가지가 10가지 제가 올리고 적용 그 약제를 제가 영상 올렸었는데요. 그거 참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가 이제 마늘은 그 겨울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월동을 잘 시켜야 됩니다. 월동과 관련해서 이제 필요한 그런 공부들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마늘은 그런 기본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하나하나 이제 풀어보면요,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 있으니까요. 참고로 이해 바랍니다. 첫째, 그 마늘은요, 일단 토양 시비하고 밭 준비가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마늘은 그 토양 pH라 하거든요. 그 산성, 알칼리성, 중성 그렇게 말하는데요. 토양 그 pH가 6.5에서 7 정도, 그게 가장 좋습니다. pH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낮으면요, 뭐 농약이나 비료, 퇴비, 미생물 아니면 뭐 그런 그 기능성 사종목 이런 거 뭐 시비를 하더라도 아무래도 흡수가 조금 떨어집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이게 그 밭 준비, 특히 그 토양의 그 pH를 조절하는 거는 대단히 중요하다. 땅이 산성 땅이면 이제 석회를 시비해 가지고 pH를 6.5 정도 맞춰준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지 마늘이 성장이 좋아집니다. 우리가 그 도로를 달릴 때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것과 포장된 고속도로를 달리는 건 다르거든요. 그만큼 토양 준비는 우리가 차가 달리는 것 같으면 예를 들면 비포장길을 포장도로, 즉 고속도로로 만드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늘은 왜 일단 처음에 밭 준비를 할 때 이 비닐 멀칭을 하기 전에 이제 밑거름 뿌리고, 그리고 용성인비 뿌리고, 저 같은 경우는요, 밑거름 그 복합비료 뿌리고 용성인비 뿌렸고, 그리고 석회 뿌렸고요. 그리고 붕소 뿌렸고, 그리고 그 뿌리 활성화하기 위해서 제가 그 뽀빠이 잎제, 뽀빠 잎제도 이제 뿌렸습니다. 뽀빠 잎제 뿌려줬고, 그리고 토양살균제, 후창 잎제, 그리고 토양살충제, 제가 토양탄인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마샬인지 토양탄인지 제가 8월달에 준비했거든요. 미리 준비해놨다가 이제 늦게 심었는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놔야지. 그리고 또 퇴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그 미숙된 퇴비들도 저는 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한 두 달 전에 미리 밭 준비해 놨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미숙 퇴비 부분도 문제가 없다. 이제 그런 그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미리 이런 마늘이나 이런 양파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밭 준비하는 자체가 미리미리 좀 준비를 잘 해놓는 자체가 결국은 고속도로를 만드는 거다. 차가 잘 달릴 수 있도록, 즉 마늘의 성장이 좋아질 수도 만드는 거다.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다음에 이제 그 완숙 퇴비, 미숙 퇴비 다시 한번 더 거듭 설명드리면요. 특히 소똥 같은 거 이제 그 완숙되지 못한 그런 소똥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유박은 그게 지금 완숙된 유박은 거의 없습니다. 미숙입니다. 저 유박은 넣고 나면요, 토양이 그 좀 고온이 되고 그러면요, 후발효를 합니다. 특히 마늘은 뿌리에 가스 장애가 나타나면 장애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마늘 재배할 때 완숙퇴비 사용하느냐 미숙퇴비 사용하느냐 대단히 중요하다. 그리고 완숙퇴비 사용하고도 또 그 퇴비를 이제 분해해 가지고 뿌리가 먹을 수 있도록 토양 미생물을 관주해 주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전 며칠 전에 여기 양파를 좀 늦게 심었는데요. 양파 심고 물 주기 할 때 뭘 넣느냐? 뿌리생 골드 토양 미생물을 같이 희석해서 토양 미생물 섞었는 물을 저는 그 물 주기로 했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하다. 그리고 그 토양 미생물 역시나 이쪽에 마늘 양파에도, 자, 마늘에도 뿌려줬었다. 즉 혹시나 또 미숙된 그런 부분들이 땅에서 가스를 발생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제가 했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다음 파종 시기입니다. 마늘 종구는요, 파종 시기가 난지형 같은 경우는 9월 하순에서 10월 상순, 난지형요. 그래서 뭐 스페인 마늘이라든지 뭐 대스 마늘 이런 난지형. 그리고 홍산 마늘도 이게 약간 난지형입니다. 난지형과 한지형 한 중간쯤 보시면 되는데 일단 난지형이라 보시면 됩니다. 난지형. 그래서 이런 경우는 9월 말에서 어쨌든 10월 상순에 종구를 파종해서 이만큼 지금쯤이면 좀 키워놨어야 됩니다. 지금쯤. 이제 육종 마늘 같은 경우는 늦으면 지금이라도 심으시면 됩니다. 늦으면 12월 초까지 관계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겨울 월동되고 봄에 싹이 올라도 관계없습니다. 단 11월 이제 한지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파종 시기가 10월 중순부터 11월 상순인데 그때 파종한 거에 비해서 아무래도 생육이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왜? 생육 기간이 그만큼 짧아지기 때문에. 예, 그런 건 좀, 그래서 그 파종 시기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 간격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간격이 이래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좀 요 정도면 대략 한 20cm 됩니다. 20cm. 이쪽으로는 대략 한 15cm, 즉 20 곱하기 15입니다. 그런데 이 20 곱하기 20을 해버리면요, 특히 이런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무조건 구가 굵게 나오게 돼 있어요. 무조건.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무가 그 간격을 25cm 이상 두면요, 무는 무조건 그 큰 무가 나오거든요. 하지만은 자가소비용으로 좀 작은 무 800g에서 한 1kg 정도 그런 무를 원하실 때는 제가 지난번 그 무 설명할 때 말씀드렸죠. 한 15cm에서 20cm 간격으로 심으면 조금 작은 무가 나온다고. 마찬가지다. 마늘은 이제 이렇게 이제 20 곱하기 20을 안 하고 20 곱하기 15를 했을 때 어쨌든 잘 키우는 방법은 뭐냐? 바로 비료주기입니다. 밑거름하고 이제 2월 달에 겨울잠을 깨우는 요소로 살짝 비료를 해주고, 그리고 3월, 4월, 4월은 되도록이면 한 4월 한 중순까지 끝내야 됩니다. 4월 늦어도 4월 말까지. 그래서 3월, 4월에 그 NK로 두 번 나누어서 웃거름을 해가지고 비배관리, 즉 마늘의 생육 상태를 봐가면서 비료 조정을 해서 비배관리를 적당히 해주는 거, 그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줌으로써 확실히 그 이제 마늘을 손가락은 이제 2지, 3지를 해야 하잖아요. 그 좀 큰 그런 마늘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조금 전에 설명드렸지만 토양 수분, 네 번째 그 토양 수분도 진짜로 중요합니다. 마늘은 수분이 마르면요, 특히 칼슘이나 붕수와 이동은 물관부라거든요. 물관부로 하는데 그게 이제 수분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느냐? 요 끝부분에 그 잎마른병 같이 칼슘 결핍 증상이 옵니다. 그래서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하고, 그리고 이제 탄소 동화 작용을 하고, 그리고 증산 작용을 하고, 이런 그 생리적인 작용을 하는 과정에서 마늘을 굵게 키우는 방법은 결국은 그 물, 어떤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너무 과습하지 않도록, 그러면서도 땅이 건조하지 않도록, 예, 특히 배수는 좀 신경 쓰셔야 되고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침수되면 무조건 안 되겠죠. 그리고 병해충 방제. 주요 병해충은요, 특히 이제 병은 제가 다른 영상 설명드렸으니까 그 이름만 좀 말씀드리면요, 병명만 5가지. 병은 녹병, 무름병, 그리고 잎마름병, 잎집 썩은병, 그리고 흑색 썩은 균핵병, 요 5가지가 마늘의 주요 병해고요. 그리고 마늘의 주요 해충은요, 고자리 파리, 뿌리에 생기는 거죠. 그리고 구근선충, 뿌리 응애, 이건 다 뿌리에 생깁니다. 그리고 지상부에 생기는 게 뭐가 있느냐, 파 잎벌레, 그리고 파 총채벌레. 특히 파 총채벌레는요, 이게 참 간과하기 쉬운 게요, 이제 마늘은 이제 구가 비대하는 시기가 지온도 올라가고 지상부의 온도도 올라가는 4월 5일 날 급격하게 구가 커지거든요. 그때는 우리 뭘 하느냐, 이제 모심기도 해야 되고 과수하시는 분들은 적과도 해야 되고 봉지도 씌워야 되고 막 그렇습니다. 정신 없으시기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늘은 적당히 막 키도 컸고 싶으니까 이제 뭐 괜찮겠지 하고 이제 간과합니다. 그럴 때 뭐가 오느냐, 잎에 파총채벌레가 옵니다. 그러면 그것도 생육을 저하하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다.
물론 이제 마늘은 이제 수확 적기도 중요하고요. 수확 시기 가서 이제 마늘종을 뽑고 안 뽑고 따라서 마늘 구가 달라집니다. 특히 이런 코끼리 마늘 같은 경우는 마늘 그 쫑을 키워가지고 꽃을 보게 되는 거하고 꽃을 안 보는 것은 나중에 마늘 구를 비교해 보면요, 3분의 1이 차이 납니다. 꽃을 보게 되면 구가 이 정도 큰 구가 이 정도 작아집니다. 거의 한 3분의 1, 한 30%밖에 안 되더라고요, 크기가. 저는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쪽은 사실 이쪽 코끼리 마늘은 꽃을 보기 위해서 제가 심었습니다. 나중에 수확해서 이제 흑마늘 만들어서 먹고 밑에 나오는 진액은 제가 이제 과일 주스 믹스할 때 또 희석해서 같이 먹게 하고 활용은 잘 하지만은 기본 목적은 꽃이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는 제가 꽃을 보고 일부는 이제 크게 그래 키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늘은 이제 월동이 참 중요합니다. 품종에 따라서. 그리고 오늘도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그 꼭 이런 부직포를 덮어야 합니까? 라는 질문. 지역에 따라 다르다. 그리고 품종에 따라 다르다. 한지형 의성마늘 같은 경우는요, 견디는 힘이 좀 셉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추위가 좀 있는 그런 지역은 조금 늦게 심잖아요. 특히 경기 북부 이런 데는 왜 잎이 너무 다 자라봤자 어차피 얼어가지고 마르니까 차라리 싹만 틔우고 뿌리 발근시키고 지상부로 노출 안 시킨 상태에서 아예 덮어가지고 월동시켜 놔서 봄에 해동하고 거제사 성장시키는 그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지역에 따라 이게 재배 방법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꼭 이렇게 키워라 저렇게 키워라는 정답일 수는 없어요. 그 지역에 맞는 재배 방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부직포를 씌우고 안 씌우고도 마찬가지다. 품종에 따라서 특히 저희 같은 상주 지역에 이런 난지역 마늘을 키운다, 이건 덮어야 됩니다. 제가 지난해에 이런 코끼리 마늘 같은 건 안 덮어도 이상이 없었어요. 그리고 지난해는 다른 그 중국산 계통의 그런 마늘 좀 키웠는데요. 안 덮어도 관계없더라고요. 안 덮어도. 하지만은 이 홍산 마늘은 이게 최저 온도가 영하 그 7도, 8도 그 내외랍니다. 그러니까 금년도 지금 기상 예보가 전라도나 제주도는 지난해하고 비슷한 그런 그 온도가 유지될 거지만은 경기 북부하고 강원도하고 경상도, 즉 우리나라의 절반 쪽에서 오른쪽은 지난해보다 추울 것이라는 그런 예보가 얼마 전에 있었어요. 그러면 저 지역은 이제 영하 아주 추우면 한 20도까지 가거든요. 20도까지. 보통 저희 지역은 영하 14도, 15도에서 잘 넘어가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 그렇고 보통 영하 10도 내외입니다. 하지만은 아주 추우면 여기도 영하 17도에서 18도, 20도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금년도는 저도 이제 부직포를 좀 덮어보자. 오늘은, 올해는 또 춥다니까 괜히 마늘 그 고생시킬 거 없잖아요. 또 미안하잖아요. 또 추운데, 그 추운데 춥다는데 알면서도 안 덮어주면 미안하니까 제가 덮어주려고 미리 이렇게 강선할 때 꽂았습니다. 왜 미리 꽂은 이유는 땅이 얼면 이걸 꽂기 힘들어요. 힘들고, 그리고 또 미리 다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부직포를 이렇게 부직포를 준비하고 한쪽은 고정비를 꽂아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잠깐 시연해 보여드리면요. 또 시간 많이 가겠네. 이게 자꾸 이런 걸 하다 보면 영상이 길어집니다. 좀 이해 바랍니다.
제가 두서없이 자꾸 설명하다 보니까 영상이 많이 길어져요. 제가 대본 없이 막 하다 보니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덮어줍니다. 덮어주면 아무래도 이게, 아이고, 요 얇은 부직포, 요거, 요게 지금 모짜리용 부직포입니다. 이게 45g짜리인지 40g짜리인지 모르겠네요. 보통 양파 듣는 거는 20g짜리잖아요. 요렇게 해서 이제 이쪽은 돌로 눌러줍니다. 그래 해놓으면 이게 보긴 빌게 안 같아도 이게 나름대로의 그런 겨울 찬바람, 좀 체감온도를 하죠. 이제 그런 부분도 좀 막아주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이해를, 예, 이렇게 해서 미리 저는 준비를 해놨다. 그리고 이제 양파는 강선할 때는 안 하고 그냥 덮어줄 겁니다. 이렇게 그냥 덮어줘도 큰 문제가 없어요. 마늘도 그냥 덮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덮어도. 하지만은 이만큼 성장하는 거 덮어놔도 문제는 없는데, 그냥 이렇게 덮어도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눈이 쌓이거나 특히 또 눈이 많이 오게 되면 눌러주잖아요. 이렇게 잎줄기가 눌리지니까 눌려줘도 관계는 없어요. 이게 왜냐면 일반 줄기가 아니고 잎집이거든요. 우리 흔히 이제 잎줄기라고 하는데 잎이 모여서 이제 줄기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잎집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예, 잎집 요런 부분들은 특히 여기서 이제 병이 생긴 게 잎집 썩은 병이거든요. 예, 그래서 요렇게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덮어주기 전에 꼭 해야 될 거 제가 세 가지 또 말씀드렸죠. 첫째, 제초 작업. 이게 한번 덮어놓으면 봄까지 안에서 풀도 자라거든요. 그래서 풀은 필히 뽑아줘야 됩니다. 이게 풀이 지금 이게 보이는 풀은 제가 다 뽑아서 지금 없는 것 같은데, 풀이 성장을 하게 되면요, 지금은 뿌리가 잔잔하지만은 좀 크면 뿌리가 되게 무성해요. 이거는 봄에 가서 풀을 뽑으면요, 이 뿌리까지 건드립니다. 뿌리까지. 그러니까 풀을 뽑아 주셔야 되고, 둘째, 지금 제가 물을 한번 줘놨잖아요. 이렇게, 예, 물 줬는데 관주하면서 같이 줬습니다. 오늘 그 약 주면서 카디스, 그리고 영일 스마트, 그리고 비카드 약도 치면서 뿌리 속에 있는 충이나 균을 잡으려고 좀 약간 충분히 그 물 주듯이 그래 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축축한데 이렇게 너무 과습하지 않을 정도로 적당히 줘놓으면요, 겨울 날 때 이게 가뭄을 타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주면 이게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는 과정이 도로에 들떠가지고 뿌리가 마를 수가 있어요. 예, 그거 좀 감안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너무 얕게 심으신 분들은 겨울나기 할 때, 겨울나기도 요령입니다. 이게 좀 얕게 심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이 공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에다가 좀 복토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cm라도 두꺼워집니다. 1cm라도. 그래서 저는 여기다 복토를 좀 해줄 겁니다. 조만간에 복토를 해주면 지금 현재 심긴 것보다 1cm가 더 심겨진다. 더. 그래서 그것도 나름대로의 그 월동하는데 도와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든지 겨울에 얘네들이 얼어 죽지 않도록, 양파보다는 마늘이 겨울 추위에 좀 약합니다. 마늘보다는. 자, 양파보다는 양파가 더 겨울 추위에 더 강해요. 참고로 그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런 한 6가지 정도 기본적인 것들을 아셔야 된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이건 6가지만 알면 기본을 한다. 기본은 첫째, 적정 시비 밭준비. 둘째, 물론 여기 밭준비에는 토양 그 pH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완숙티비를 사용해라. 셋째, 파종 시기 그리고 간격이 중요하다. 넷째, 토양의 적정 수분, 즉 배수도 중요하고 또 물주기도 중요하다. 다섯째, 병해충 방제. 그리고 여섯째, 월동 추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잘 아시면 마늘 농사 별거 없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거 오늘은 거의 이제 총론 위주로 전체적인 설명을 했는데요. 이후에 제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각론으로 부분 부분적으로 제가 또 우리 구독자들 댓글 또 어떤 요청이 오면 댓글 영상으로 제가 댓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늘이나 양파나 아니면 다른 작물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렇게 질문 바랍니다. 아이고, 오늘 영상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 총론으로 전체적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많이 길어졌는데 이 부분 이해 바랍니다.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